안녕하세요. 그림 그리고 솟대 깎는 효천 송상소입니다. 오늘도 부채 수업 한번 해볼까요? 예, 오늘은 백도라지를 그릴 거예요. 도라지는 백도라지하고 보라색 도라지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보라색 도라지를 개인적으로 더 좋아해요. 근데 오늘은 백도라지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오늘은 좀 고풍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탕색을 칠해야 해요. 그래서 제가 백도라지를 그렸는데 하얀 부채에다가 백도라지가 안 이쁠 것 같아서 조금 고풍스러운 느낌을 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약간 미색의 금빛이 약간 나는 바탕을 먼저 그리고 하겠습니다. 노란색을 약간만, 아주 조금만 이렇게 딱 짜주시고요. 이 노란색만 하면, 노란색에 하얀색만 섞으면 조금 그래요. 그래서 제가 황태색을 약간 섞겠어요. 그러면 황태색을 약간 섞으면 미색 중에서도 약간 오래된 미색 느낌? 약간 고풍스러운 느낌이 조금 약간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황태색이에요. 황태색을 약간 섞도록 하고요. 미색을 만들려면 화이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얀색을 하겠습니다. 제가 물을 조금 떠왔, 하얀색 그런 다음에 제가 금빛이 약간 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금펄이 약간 해갖고 햇빛에 반짝반짝 해서 금색이 좀 보이면은요 되게 고상해 보이고 예뻐요. 그리고 색을 약간 채색을 낮춰줘서 약간 고상한 분위기에 낮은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가다 금색, 은색을 많이 사용해요. 자, 이렇게 해서요. 물을 종이컵에 있는 물을 넉넉하게 부어서요. 한꺼번에 다 혼합을 하겠습니다. 혼합을 하면 색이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괜찮은 색이네요. 이렇게 해서 너무 노랗다, 병아리색처럼 너무 노랗다 그러면은 황태색을 조금 가미하시고요. 아니면 너무 푸른기가 많이 난다 그러면은 조금 노란색을 좀 가미하면 좋아요. 근데 조금 너무 노란 것 같아서 황태색 조금만 더 섞을게요. 황태색 조금 더 섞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진하다 싶으면 흰빛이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아요. 자, 흰빛 조금만 더 섞을게요. 이 정도 빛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부채는 살에 묻지 않도록 이렇게 드시고요.
이게 물감이 뭉치면 붓에서 그 생색이 나타나갖고 고기만 이렇게 배기 싫어서 얼룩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끝에서부터 천천히 이렇게 한 살 한 살 칠해 나가면 보이셔요? 여기 금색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금색 보이시고 금색 좀 나타나면서 이렇게 보이는 거 이렇게 여기 금색 좀 보이면서요. 이렇게 색이 아주 바탕색이 예뻐요. 그죠? 괜찮죠? 네, 이렇게 살을 천천히 칠해가면서 이렇게 끝까지요. 한 살씩 한 살씩 이렇게 칠해서 끝까지 가는데 뭉치지, 어디 뭉친 데 없나 얼룩진 데 없나, 좀 얼룩지면 배기 싫으니까 얼룩지지 않게 천천히 한 살 한 살 칠해서 가면 금방 다 칠해요. 금색 이쁘게 나오네요. 반짝반짝 빛나는 게, 이런 게 조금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게 좀 안 나와주면 속상해요. 사람이 가장 보면은 제가 늘 생각하는 건데 아무리 카메라 사진이 좋아도 사람 눈으로 보는 것만 못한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볼 때 이렇게 느끼는 색과 그런 감정하고 카메라가 찍어서 보여주는 거하고는 또 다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쁘게 보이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를 조금 만족감 있게 좀 이렇게 표현이 안 될 때는 좀 많이 속상하더라고요. 할 수 없죠. 그래도 카메라는 기계고 나는 사람인데 기계보다는 사람이 나아야지, 그쵸? <laughs> 그래서 제 눈에는 어우 진짜 제가 너무 이렇게 딱 진짜 이렇게 딱 맞춰서 물을 탄 것 같아요. 그쵸? 아이고, 이거 조금 부족한데 어떡하나. 남는 게 좋은데 항상 이렇게 모자란 것보다 남는 게 좋은데 모자르니 어쩔 수 없죠. 뭐 여기서 조금 데리고 와야 되겠다. 자, 요렇게 약간 모자라서 억지로 억지로 어떻게 메꾸긴 했지만 그래도 자, 여기 이렇게 금색 보이면서 보이셔요? 이런데 이렇게 금색, 여기 이렇게 금색 보이면서 이렇게 보이는 그 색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이게 햇볕에서 보면요, 금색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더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똑같은 게 제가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말려놓은 게 이렇게 말르면 이렇게 조금 옅어져요. 이렇게 요거 너는 여기 가 있고, 이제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밑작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도라지를 그리도록 하겠어요. 제가 백도라지 그린다 그랬죠? 백도라지니까 뭐 다른 거 필요 없고요. 그냥 흰색, 그냥 흰색이면 될 것 같아요.
물감도 다 됐네요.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해물감 써야지. 다음에는 통통한 화이트를 기대하세요. <laughs> 자, 하얀색 너무 물이 많으면 안 되니까 별 모양으로요. 그리실 때 요거 그리실 때는 별 모양으로 끝이 뾰족하게 5잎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진하게 그리지 마시고요. 밑에 이 미색 바탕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는데 일단은 가운데 이렇게 별 모양으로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그래도 너무 옅다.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이게 미색 바탕이라 잘 나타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잘 보시면 요렇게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저 두 잎 됐어요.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세 잎 됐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네 잎 됐어요? 하나 더 마지막에. 그리고 잎이 하나가 더 크거나 작거나 그런 거는 늘 제가 하는 말 있잖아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냥 하시라고요. 네, 별 모양을 그린다고 불가사리 같기도 하고 별 모양 비슷하게 그린다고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하나 됐죠? 하나 더 할게요. 그 바로 옆에다 그릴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한 요렇게 요렇게 두 번이요. 요쪽에서 요쪽에서 끝이 조금 뾰족한 게 예뻐요. 요렇게 요렇게 도라지, 백도라지. 그러게 보라색 도라지보다 백도라지가 약효가 좋대요. 그래서 도라지밭 하시는 농사 짓는 분들이 보라색 도라지 다 꽃 피면 꺾어버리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보라색이 우성이라 보라색 꽃이 있으면 백도라지도 다 보라도라지 된대요. 그래서 꺾어버려서 얼마 전에 아는 분이 그 도라지 밭에 있는 도라지 이 보라색 꽃 다 꺾는다 그래갖고 꺾어버린다 그래서 제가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꽃차를 도라지차 만들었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 도라지차는 그냥 먹을만 해요. 맛있어요. 꽃차 중에서 이렇게 맛있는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꽃차를 먹을 땐 맛을 담당하는 애가 있고 이쁨을 담당하는 애가 있고 향을 담당하는 애가 있는데 도라지는 향도 좋은데다가 도라지 꽃차는 향도 좋은데 저것도 좋더라고요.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참 도라지 꽃차를 많이 먹었어요. 도라지 기관지에 되게 좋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도라지하고 배하고 섞어서 왜 도라지 배즙 많이들 드시죠. 기관지에 좋다 그러고 목소리에 굉장히 좋다고 그럽니다. 자, 4개 그렸어요. 자, 하나 더 그릴게요. 이왕이면 1, 3, 5, 7, 9 5개쯤 그리는 게 좋겠죠? 한국 사람들은 짝수보다는 홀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꽃 같은 거 그리고 그럴 때 보면은 짝수로 거의 안 그려요. 제 전화번호가 44444예요. 4자만 4개 전화번호인데 어떤 분들은 처음 받는 분들은 스팸 전화라고 전화 안 받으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물어봐요. 아니 전화번호가 어째서 44444예요? 그래서 그러면 저는 늘 말하는 말이 사랑해 사랑해 그리고 또 사랑해 그래서 4444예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짝수 나쁘지 않는데 짝수들 한국 사람들 정서에 짝수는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특히 4자는. <laughs> 그래서 도라지꽃 5개. 일단은 별같이 생긴 게 5개 됐어요. 몽우리 그릴 거예요. 몽우리는 이렇게 조금 큰 몽우리는 동그랗게 그냥 동그라미 그릴게요. 이렇게 위에는 좀 작은 거 이렇게 조금 요런 거 조금 중간 크기. 자, 요거는 이제 탁 하고 갈라지기만 하면 그거 해보셨어요? 왜 도라지꽃 피면 왜 이렇게 꽈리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서 이렇게 딱 터트리고 나면 터트리면 뻑 하고 소리 나잖아요. 그거 재밌어갖고 어렸을 때 도라지꽃 이렇게 만져서 퐁퐁퐁퐁 터트리고 혼난 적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 그것처럼 풍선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부풀어 올라 있어요. 요 저기가. 그리고 몽오리, 몽오리, 몽오리. 조금 이게 도라지꽃은 좀 간결하게 잎이 간결하게 날 거라 몽오리가 좀 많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도라지꽃 이렇게 위에 이렇게 주로 이렇게 가지가지 달린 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표현해 주니까 이렇게, 그래도 너무 많은가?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 몽오리를 그리면 밑에 전구라 그러나? 꼬마 전구처럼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표현하면 예뻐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점 하나 찍듯이 꼬마 전구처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밑에 하나 그려주는 게 좋아요. 자, 꼬마 전구처럼 그렸어요. 자, 꽃 말리기 전에 제가 꽃받침하고 저거를 그리겠습니다. 역시 내가 좋아하는 녹초, 그 다음에 약엽, 그리고 노랑, 그리고 약간의 먹 들어갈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짜놓은 게 좀 있네요. 자, 약엽, 노랑 가운데다가 섞을게요. 약엽, 노랑, 그 다음에 약간의 먹.
약간의 요게 약간 이렇게 숙색빛 나는 게 예뻐요. 왜냐면 색이 바탕이 이렇잖아요. 그래서 생색보다 약간 이렇게 노란 그 숙색이라 그러나 국방색? 그런 빛 나는 게 조금 예뻐요. 그래서 제가 요색 노란색을 좀 넉넉히 이렇게 섞어서 약간 국방색 나는 그런 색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요. 자, 꽃받침 그릴게요. 아까 제가 여기 꼬마장구처럼 그렸다 그랬잖아요. 요 꼬마장구 그 밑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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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받침 그린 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약간의 밑에 꽃 요렇게 요렇게 꽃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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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렇게 도라지 꽃이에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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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밑에 약간 요렇게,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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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약간, 자, 요거 요렇게, 요 조금 큰 거는 좀 큰 대로 밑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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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헉, 꽃몽울이 진짜 많다. 욕심이 많은가 봐요. 왜 이렇게 꽃몽울이를 많이 그렸대 내가? 자, 요렇게. 요건 좀 크니까 조금 밑에 부분도 조금 넉넉하게. 요거는 조금 있으면 필 것 같아요. 톡 하고 터지면 바로 꽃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또 빼먹은 거 없나? 이쪽엔 하나도 안 했네. 도라지는 사람 이름이래요. 도라지가 죽어서 도라지 됐대요. 여기 요것도 크다. 요것도 빵 하고 터지면 금방 꽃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안 했다. 예, 이거만 하면 다 해요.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꽃맥을 할 거예요. 도라지꽃 꽃맥은 약간 회색빛 나는 걸로 꽃맥을 하는데 나뭇잎 모양의 꽃맥이에요. 그래서 먹을 아주 조금만 이렇게 약간 은색빛 나는 아주 조금만 해서, 아이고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이게 또 꽃맥 해주면 또 그럴듯해요. 또 도라지 꽃 같아요. 이렇게 별같이 생겼는데도. 자, 이렇게 제가 그랬잖아요. 나뭇잎 모양으로 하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꽃맥을 좀 그리고 있어요. 너무 자세히 표현해 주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나뭇잎 모양의, 나뭇잎 잎맥 모양의 꽃맥을 살짝 해주시고요. 그냥 설렁설렁, 너무 그냥 이렇게 자세히 하실 필요는 없고요. 설렁설렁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핀 꽃은 다 됐어요. 백도라지 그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몽우리는요. 여기에 몽우리가 도라지 꽃 몽우리 같아야 돼요. 가운데 점 찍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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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도라지 왜 이렇게 피면은 한 송이 한 송이 될 때 이렇게 갈라지는 금이 있어요. 그 갈라지는 금을 이렇게 그려주셔야 돼요. 요렇게. 요게 도라지 꽃 몽우리 그리는 포인트예요. 요렇게 그려주면 요렇게 점 찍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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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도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려주면요. 도라지 꽃 냄새가 나요. 아, 냄새 나면 안 되지. 도라지 꽃 닮아야지. 그죠? 여기 이렇게. 아까 제가 도라지는 사람 이름이라고 그랬잖아요. 시골에 되게 가난한 집에 도라지라는 처녀가 살았대요. 아이지? 처녀 되기 전에 아이가 살았는데 너무너무 힘겹게 살으니까 그 오빠가 내가 중국에 가서 돈 많이 벌어서 와갖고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테니까 너 집에서 오빠 기다리고 잘 있어라. 그러고 중국에 가면서 어린애를 혼자 놔둘 수가 없어서 절에다 맡겼대요. 절에다 맡기고는 절에서 심부름을 하면서 절에서 그래도 끼니는 잊고 살아라 도라지야. 그리고는 이제 중국에 갔는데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이 오빠가 안 오는 거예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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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산속에 바위 위에 올라가서 맨날 맨날 바다만 보고 기다리다가 꽃이 됐다고. 그래서 그 도라지가 꽃이 됐다고 그래서 도라지 꽃이에요. 재밌죠? 자, 이렇게 다 됐어요. 이제 꽃심 그릴 거예요. 꽃심은 약간의 갈색, 약간 갈색빛 나고 갈색빛, 약간 갈색빛에 녹색빛을 약간만 섞어서 한 요 정도? 약간 황태보다는 조금 진하고, 요렇게 요 정도 되는 걸로 여기 가운데 그냥 별처럼 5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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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니까 금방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요렇게 이렇게 거미줄 망처럼 약간 망, 이렇게 끝에 무슨 이렇게 이렇게 망처럼 이렇게 조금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조금 말랐으니까 은색, 아까 회색한 거 있잖아요. 회색한 걸로 끝에만, 도라지 끝에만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그려줄게요. 이게 다 그리고 나면 되게 은은한 게 고풍스러워 보여요. 고급져 보여요. 별로 이렇게 그릴 때는 이렇게 그렇게 막 힘들 것 같지 않은 느낌인데 그리고 나면 되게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색이 조금 고급진 색인 것 같아요. 금빛도 좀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자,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얘는 도라지는 이제 줄기가 좀 중요한데 줄기를 그리겠어요. 자, 일단 얘 줄기 이렇게 한 줄기를 그려놓고 쭉 그려놓고 얘는 너는 여기 와서 붙고 너는 이렇게 와서 붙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너는 여기로 와서 붙고 너는 이렇게, 너는 여기 와서 붙고, 너 이렇게 가면 너는 여기로 오고 너는 여기로 가고 너는 여기로 가고 너는 여기로 가고 이렇게. 몽오리 좀 많이 그리라 그랬잖아요, 제가. 이렇게. 여기로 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도라지 꽃잎은 그냥 위에는 이게 좀 빼죽한 나뭇잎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위로 살짝 살짝 나뭇잎 모양으로 살짝 살짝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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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셔. 이렇게 그리면, 자, 위에 모양부터 살짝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 잎은 이제 조금 크게 이렇게 길쭉한 나뭇잎 모양이에요. 길쭉한 나뭇잎 모양으로 아랫부분에 그리고요. 위에는 조그만 잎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새는 장마가 길어서 미세먼지 이런 거 걱정 안 하시고 코로나 때문에 미세먼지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많이 저기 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세먼지가 얼마 치수가 얼마다 어쩌다 그래갖고 미세먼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이 도라지 꽃차가 미세먼지에 그렇게 좋대요. 미세먼지 있는 날 요거 하면 폐를 정화시켜 준다네요. 근데 글쎄요. 미세먼지 걱정하는 것도 참 오래된 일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요새는 코로나라는 아주 커다란 괴물이 일상에 있는 모든 거를 다 잡아간 느낌이어서 안 좋던 기억들도 가끔은 그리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음에는 시간 되면 도라지 한 번 더 할게요. 보라색 도라지. 제가 보라색 도라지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 흰색 도라지를 하게 돼서 자, 다 돼갔어요. 자, 마지막에 잎맥은, 요거는 잎맥은 그냥 이렇게 해놓고요. 가운데만 이렇게 톡톡 가운데만 이렇게 해주기로 하겠어요. 자, 오. 자, 애교 발사점 몇 개, 애교 태점 몇 개 찍고요. 되게 고풍스럽죠? 은은해요. 이렇게 그림이 그렇게 썩 좋고 작품성이 아주 좋은 건 아닌데 그냥 살랑살랑 가지고 다니면 굉장히 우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부채예요. 자, 마지막에 꽃심 찍겠어요. 하얀색으로. 이게 조금 자세히 보면 방망이 같이 보이는 그런 꽃심이 가운데 하나가 딱 박였는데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잘 안 보여요. 요렇게 방망이 같은 애가 여기 가운데 하나가 탁 들었어요. 요렇게. 요새는 제가 관찰하는 버릇이 생겼어요. 무슨 꽃을 보거나 이러면 어떻게 저거를 부채에다가 옮겨서 유튜브 방송을 해서 쉽게 이렇게 여러 사람이 그릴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다 됐어요. 조금만 더 손질해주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러면서 길거리에 있는 꽃이고 뭐고 보면, 그리고 항상 관심이 많아요. 아, 쟤는 어떻게 부채에다 그릴까? 쟤는 어떻게 하면 좋은 작품이 나올까? 이렇게. 자, 아주 썩 좋은 작품 같지 않고 엉성한 작품 같긴 한데 되게 우아한 그런 부채예요. 어때요? 도라지꽃 부채. 백도라지요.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아, 글씨 조금 써볼까요? 너무 허전하니까. 글씨 좀 써볼게요. 그냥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이것만 쓸게요. 시간이 오늘은 조금 요거 빨리 촬영된 것 같으니까 제가 글씨 쓰는 사람이 아니어서 글씨는 잘 안 쓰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여기다가 한번 쓰고 효천하고 쓰겠습니다. 번지지 말아라. 자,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도라지. 네, 글씨 쓰니까 좀 낫네요. 도라지, 백도라지. 자, 글씨 조금만 썼어요. 세 줄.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네, 글씨 썼으니까 효천 써주고요. 자, 글씨까지. 자, 얼른 얼른 낯간 찍고 짜잔은 나중에 할게요. 오늘은. <laughs> 자, 얼른 낯간. 항상 이름부터 찍는 거, 예, 제가 매주 말씀드립니다. 이거 그림 그리고요. 낯간 잘못 찍으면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마지막으로 낯간 잘못 찍어갖고 저기 하면 저기 해요. 그래도 그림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색이 고상하니 그냥 되게 우아하니 보기는 좋네요. 효천 찍었습니다. 자, 짜잔! 백도라지 부채였습니다. 되게 예쁘죠? 우아하죠? 네, 효천 송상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